잘 듣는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말 많은 소녀입니다. 근데 나 왜 이렇게 요즘 따라 소녀라고 하는 게 내 미쳤나? 내 미쳤었나? 그 생각이 들어. 지금 한 주 업로드가 안 되다 보니까 우리 말 많은 소녀 영상에 의존해가지고 한 주를 버티시던 분들이 디엠이 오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왜 안 올리냐. 저 어떡해요. 다 봤어요. 두 번, 세 번 정주행 다 해서 더 볼 거 없어요. 하다못해 막 가정주부에 찝쩍거리다가 다시 왔어요. 막 이러면서. <laughs> 내가 잘못했네. 제가 잘못했어요. 아니, 한 주를 쉬게 됐고요. 또 잘 쉬고 여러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까 생각해봤는데, 아, 일단은 좀 이제 말을 한마디 하고 가자면, 그 지난주에 어, 계속 아이디를 바꿔가지고 악플을 다시는 분이 계세요. 어, 제가 사회생활 십삼 년이라고 써놨더니 직장생활 오 년 하고 나머지는 뭐 아니잖아, 유튜브나 했잖아, 막 약간 이런 거 써놓으신 분이 계신데, 제가 방송국에 다닌 게 오 년이고요. 그 앞으로 회사 생활 있고 그 뒤로도 회사 생활이 있습니다. 전업으로 유튜브만 한 건 사실 삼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저는 프리랜서 아나운서고요. 유튜버고 뭐 외주로 영상 제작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편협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회사 생활만이 사회생활일까요? 제가 십삼 년 차 회사원이라고 한 적이 없고 사회생활 십삼 년 차라고 했는데, 그 회사, 사회 요거를 약간 좀 시력이 안 좋으신 것 같고, 일단은 이 수많은 프리랜서, 우리 지금 인구 중에 상당수가 프리랜서거든요. 그리고 개인 사업자, 자영업자인데 이 사람들은 그럼 사회생활 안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이 사람들의 사회생활 무시하시는 거예요? 그런 댓글은 앞으로도 저는 관용 없이 차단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그렇게 빼곡히 썼어요. 오늘 이제 주제는 뭐냐면, 우리가 살면서 요런 스킬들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센스 만점이다. <laughs> 여러분을 센스 만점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어떤 인생의 스킬들 하나씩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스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면 너무 대단하다, 헉, 멋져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리빙 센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은 이게 옷이 이렇게 꼬질꼬질해 보이지? 이렇게 하얗지가 않아 이러면은, 그럴 때는 뭐 식초 몇 방울을 넣고 무슨 무슨 세제로 해봐. 그게 되게 괜찮아. 이런 이런 세제로 닦으면 없어져 라든지, 아니면 소금을 넣으면 음식이 짜져 라든지 <laughs> 이런 식으로 살림꾼이다 라는 느낌 내지는 어, 되게 주변 환경을 잘 관리를 하면서 사나 보다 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리빙 센스를 가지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제가 그런 쪽으로 약간 내 몸 하나 건사하기 굉장히 힘든 이 세상에서 이 집 되게 깨끗하게 관리하고 의류 관리 같은 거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내 살림살이 이런 거 되게 위생적으로 잘 관리하고 이런 분들을 보면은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리빙 센스는 이 리빙에 그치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어, 나 이사 가야 되는데 이삿짐 센터 어떻게 알아보지? 이렇게 했을 때, 아, 그게 네이버 카페 같은 데 검색을 하면은 광고 메시지가 되게 많이 와. 근데 그런데 쭉 연락해서 견적 내달라고 하고 미팅 해본 다음에 결정하면 돼. 약간 요런 스킬이라든가, 내가 아는 업체 있는데 이게 너희 지역도 해당되는지 모르겠다. 넘버를 좀 넘겨줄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잘 아는 사람 보면은 와, 얼마나 검색을 많이 하고 현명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 많이 알아봤을까. 그리고 남한테 추천을 해준다는 거는 되게 자신이 있어야 추천을 해주는 거잖아요. 어떤 삶의 경력? 어떤 그런 짬, 연륜 이런 게 어떻게 저렇게 잘 생겨 있을까, 저 사람은. 그래서 약간 이런 생활의 지혜 같은 거를 좀 잘 이렇게 뭐 정리를 해두고 있다가 필요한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주거나 그런 거 참 되게 센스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필살기가 있어야 돼요, 사람이. 이 필살기 파트에서 소주제로 가자면 첫 번째는 요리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누구에게든 밥을 한 번씩 대접할 일이 있습니다. 요즘 많이 시켜가지고 하죠. 아니면은 potluck으로 이제 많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제 하나쯤은, 한두 개쯤은 이렇게 요리를 해가지고 내는 게 정성도 있어 보이고, 그리고 그게 또 맛있으면은 또 센스 만점 <laughs> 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필살기 요리가 하나쯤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아는 언니 중에 그런 언니가 있어요. 한 상을 정말 싹 잘 차려내는 언니가 있어요. 어머, 어떻게 이런 걸 다 이 짧은 시간에 차리셨어요? 하면 어, 사실 이거 재료 거의 비슷비슷한 걸로 돌려서 만드는 거야. 근데 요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면 이렇게 한 상이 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딱 하시는 분이 계셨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순간에든 맛있게 만들어서 누구에게든 대접할 수 있는 요리 스킬 이런 거 하나씩 만들어 놓으면 유용할 것 같아요. 또 소주제 두 번째로 또 필살기 단골집이 있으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대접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되게 좋은 데 가고 싶을 때 나 스스로를 대접할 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분위기가 좋거나 음식이 맛있거나 이런 데 되게 괜찮다라는 장소를 몇 군데 알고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한 군데만 알고 있어도 좋지만 사실 상황별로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인 이상 가기에 괜찮은 곳, 뭐 가성비를 추구해서 가기에 좋은 곳, 그리고 조금 비싸지만 진짜 분위기 낼 때 가기에 좋은 곳, 혼자 가기 좋은 곳, 데이트하기 좋은 곳, 소개팅하기 좋은 곳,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좀 이렇게 알아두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살면서 이거는 좀 알아두면 좋은 스킬 중에 하나가 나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을 아는 거. 저는 몰라요. <laughs> 제가 몰라서 정말 헛돈을 많이 쓰고요. 그리고 정말 시간 낭비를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런 데 있잖아요. 결혼식장에 항상 요렇게 하고 가면 실패가 없더라. 비즈니스 미팅으로 갈 때 어, 요렇게 하면 또 실패가 없더라라는 룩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인터넷에서 막 찾아보면 인터넷에서 보는 사람은 나랑 체형도 다르고 피부톤도 다르고 나이대도 다르고, 그래서 좀 딱 따라하기가 어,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정돈된 모습을 보여야 할 때는 그런 걸 모르면 막 며칠 전부터 준비하기 너무 바쁘더라고요, 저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여러 가지더라도 나한테 베스트인 거, 요거는 알아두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특히 저는 이제 면접 볼 때도 약간 전형적인 옷을 그 취준생 초기에는 입었었거든요. 딱 그 정장에, 핑크색 정장에 그 아나운서 준비할 때 그게 있어요. 근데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민소매도 입고 가고 <laughs> 그리고 막 컬러도 딱 저한테 받는 컬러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 약간 뜬다? 근데 카메라에 찰떡 같은 컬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항상 좀 준비를 해놨던 것 같고요. 남자분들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눈썹 모양 같은 거. 그런 거에 따라 인상 되게 많이 달라지잖아요. 이런 거 놓치고 가기 되게 쉬운데 뭐 그런 거를 좀 알아놓는다든가, 그러니까 나를 잘 알아야 내가 잘 돋보이는 방법도 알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돋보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으니까 내가 빛날 수 있는 요소들, 이런 걸 좀 알아두면 되게 좋을 것 같다. 그런 말이에요. 좀 체크를 하면서 이모는 헷갈려요 지금. 그리고 또 알아둬야 되는 게 주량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사회생활 하면서 또는 뭔가 관계에서 생기는 많은 문제가 이 음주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예를 들어 좀 술버릇이 있거나 아니면 술을 내가 좀 못한다 이러면은 반드시 주량을 알아두셔야 어떤 사회생활에서의 실수, 그리고 위험한 상황에서부터 자기를 좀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주량을 보통 언제 알게 되지?
<laughs>
그치? 죽는 경험으로 사실은 알게 되지.
경험으로 체득해야지.
어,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술 취할 때 그 술 좀 그 뺑기 쓴다고 하나? 그 말 있잖아? 그런 기술을 좀 알아두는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약간 술 먹이는 거 강권하는 문화가 아니죠, 요즘에는. 근데 그래도 또 막 그런 또 분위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아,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마셨다가 물컵에다 뱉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뭐 하는 짓이냐 하겠지만 내 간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약간 알아둬야 할 기술일 수도 있어요. 술 먹을 때는 너무 재밌지. 막 부어라, 막 뭐 마셔라 막 먹는데 다음날 되게 후회가 되잖아. 근데 저는 어떤 실수를 하는 것보다도 그 후회되는 감정이 너무 싫더라고요. 근데 그거 아세요? 술을 마시면 그 후회를 촉진시키는 그 호르몬이 나온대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 저는 다음날 뭔가 후회가 되면, 아, 지금 후회를 촉진시키는 호르몬이 나오는 거야. 지금 나랑 술 같이 먹으면 모두 다 후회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괜찮아. 약간 이런 식으로 정신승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술이 취해도 정주를 잡으면 아주 큰 말실수 이런 건 좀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운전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서울에서 차를 가지고 다니는 거는 굉장히 뭔가 비경제적인 일이라고들 많이 해요. 저도 뭐 일면 동의를 하지만 그래도 저는 운전을 잘 하는 거, 요거는 살면서 되게 유용한 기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운전면허를 좀 늦게 땄어요. 이십 대 뭐 중반? 뭐 이렇게 해서 운전면허를 땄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딴 편은 아닌데요. 운전면허를 따자마자 거의 차를 바로 몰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초보를 빨리 극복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주차는 원래 좀 잘했어. <laughs> 주차는 자신감이지. 그리고 이제 나는 항상 죽지만 않으면 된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좀 그렇게 했던 것 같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차와 운전하는 것을 너무 좋아했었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 원래 빨리 배우잖아요. 운전을 하면 어떤 가장 큰 차이점이 있냐면, 일단은 많이 들고 다니기가 훨씬 용이하죠. 그래서 뭐 친구네 집에 뭐 막 무거운 것도 막 들어다가 갖다 줄 수도 있고, 뭐 태워가지고 집에 데려다 줄 수도 있고, 약간 뭐라 해야지, 내가 좀 남자친구가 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저는 그 느낌이 되게 나쁘지 않았어요. 부모님 모셔다 드릴 수 있고 그런 것도 되게 좋다. 행동 반경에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어, 일단은 가고 싶은 곳을 차가 있는 사람에 의존을 하거나 아니면 힘들게 좀 대중교통을 타고 다녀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반면에, 저는 그냥 원하면 새벽 몇 시든 그게 어디든 바닷가가 됐든 산길이 됐든 어디든 제 차를 몰고 그냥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되게 자유도가 큰 것 같아요. 저는 독립을 했을 때보다 제가 제 차를 사서 운전을 하고 다녔을 때가 훨씬 더 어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사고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좀 그 무게감? 뭐 내가 어른이 된 게 이런 무게인가? 라는 걸 느끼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그 캐피탈을 <laughs> 갚아야 되기 때문에 어, 힘들어도 해서 그만둘 수 없어. 나 이 빚을 갚아야 되거든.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그냥 내 공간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가 참 좋았어요. 이렇게 장거리를 뛰고 와서 듣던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주차장에 이렇게 차를 세우고 계속 그 노래가 끝날 때까지 듣고, 그 노래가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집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노래를 빵빵하게 막 내 취향대로 막 노래도 불러가면서 넥스트레벨 막 이러면서 막 들고 가면서 <laughs> 그게 저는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유를 여러분들도 어, 좀 느끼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운전을 이렇게 배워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차를 안 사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제도들이 되게 잘 돼 있잖아요. 운전 기술을 좀 익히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되게 멋있다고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술 분야 중에 하나를 좀 인사이트 있게 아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 아트 토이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샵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저는 그 친구 그냥 봤을 때보다 어, 그 아트 토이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항상 그 친구한테 물어볼 수 있고, 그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그게 궁금한 사람들은 그 친구 주변에 모이는 것 같아요. 뭔가 예술 분야 하나 알고 있으면 그게 그렇게 또 있어 보일 수가 없어. 그죠? 음악 같은 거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더라도 그런 친구들 되게 클래식의 식견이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도 너무 멋있고. 난 그것도 부러워. 이 정도면 되게 잘한 거다 못한 거다를 아는 거, 어, 나한테 모르겠을 때가 되게 많거든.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칭찬해야 되나 아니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럴 때가 되게 많은데 아는 만큼 보이잖아요, 원래 뭐든지. 내가 놓치는 것들, 그리고 그 안에 숨, 그러니까 영화 같은 거 봐도 되게 예술 작품 모티브로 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나만 몰랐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아는 분들은 되게 리스펙하게 되더라고요. 분명히 그런 것 때문에 엄마가 어릴 때 악기도 가르치고 이렇게 미술학원도 보내고 했을 텐데, 다 별, 그저 그랬어. <laughs> 뭐 하나 빼어나질 못했어. 항상 말만 많고. 마지막 어, 살면서 꼭 필요한 스킬 중에 하나는 아, 이 손절 시기를 잘 아는 것입니다. 이 손절 시기는 뭐 주식이 될 수도 있고 코인이 <laughs> 될 수도 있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연인이 될 수도 있고 뭐 어떤 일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딱 이게 눈치껏 아, 이 정도면 나의 행위를 끝내야 되겠다, 요 시기를 아는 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모든 일은 모자람에서 생기지 않죠. 과함에서 생기잖아요. 어느 시점 이후부터는 굉장히 추해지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추해지지 않고 약간 중단해야 될 때, 그만해야 될 때, 상대방을 보내줘야 할 때, 이 우정을 끝내야 할 때, 이 일을 포기하고 다른 길로 가야 할 때, 이 주식을 매도해야 할 때, 그 시점을 아는 게 사실 무엇보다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왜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과하게 미련을 가지고 있는 거는 본인도 괴롭고 주변 사람도 괴롭고, 미련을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뭔가 잘 풀릴 것 같으면 우리가 다 미련 뚝뚝이겠죠. 그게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너무 쿨병 걸린 수준은 아니더라도 적당한 때에 딱 이제 그만둬 주는 게 약간 아쉬우면서 멋있어 보이게 하는 일인 것 같아요. 네, 잘 듣는 회원님들, 오늘은 살면서 가지고 있으면 센스 만점 좋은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나 근데 자꾸 너무 꼰대가 되는 것 같아. 누나 꼰대였구나 막 약간 이런 댓글이 좀 있더라고. 부모님들이 잔소리 하시고 왜 언니들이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러면서 잔소리 하듯이 우리 회원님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또 꼰대어가 나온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정도가 심하면 질타해 주세요. 그런 건 내가 수긍할 그런 마음이 있어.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모두 잘 자요. 다음 주엔 늦지 않고 올게요.